아멘. 우리 성경 봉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리 불편하신 분들은 앉으셔도 괜찮습니다. 다리 아프신 분들은. 네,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네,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clears throat> 네, 자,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에 표적, 표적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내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아멘. 우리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지요? 네. 어, 지난 한 주간 우리 성도님들은 별 관심 없으시겠지만 뉴스 보니까요, 별의별 희한한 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뭐 누구는 뭐 마약을 했다더라, 누구는 사기당해가지고 뭐 여자하고 결혼할 뻔했더라더라 하면서 별의별 희한한 소식들이 굉장히 많았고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소음들이 세상에 굉장히 많았는데요, 여러분. 그러나 그런 세상의 모든 소음은 다 뒤로 하시고 오늘 예수님의 복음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지난주엔 저희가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눴는데요. 지난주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존귀하신 성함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은 이름이에요, 아니에요?
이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름이 아니고 가장 높고 위대하신 신을 부르는, 가장 높은 주님을 부르는 호칭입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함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를 뭐라고 알려주셨어요? 여호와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원어 그대로 발음하면 야훼 이렇게도 부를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 성경에서는 여호와라고 번역을 하셨으니까 저희가 여호와로 익숙하게 부르기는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알려주시고 그 이름의 뜻까지도 알려주셨는데 그 이름의 뜻에는 스스로 있는 자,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원어를 그대로 직역을 하면은요, 되어야 할 것을 되게 하시는 분, 존재해야 할 것을 존재하게 하시는 분, 이런 뜻을 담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되어야 할 것을 되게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주무시고 쉬시는 것이 아니고요, 이 세상이 되어져야 할 것을 되게 하시고 존재해야 될 일들을 존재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쉬셔요, 안 쉬셔요? 안 쉬고 우리 삶 가운데 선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주님이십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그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때 사단이 방해를 할까요, 안 할까요? 사단 마귀가 방해를 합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도전을 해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방해하고 가로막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시는 선한 역사를 사단이 방해하고 훼방을 놓을지는 모르겠지만은요, 하나님께서 모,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산들, 그 사단이 행하는 모든 방해들을 평지로 만드셔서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시는 주님이십니다. 바라는 여러분, 때때로 우리 삶 가운데 사단이 우리의 걸음을 막고 방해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되어야 할 것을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의 길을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오늘은 그 뒤에 이어지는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우리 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주시고 모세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셨어요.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스스로 있는 자니라 알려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알려주시고 나서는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라, 가서 이제 그들을 그들에게 너 모세가 만난 여호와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라. 어, 너가 만난 내가 만난 여호와 하나님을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사명을 주셨을 때 여러분 모세가 아멘 하고 즉각 순종하던가요? 아니면 핑계대고 못하겠다 하던가요? 핑계대고 못하겠다고 합니다. 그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거든요. 먼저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대답을 하는가 보세요. 자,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일 절. 자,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모세가 뭐라고, 뭐라고 대답하는가 보세요. 자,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아멘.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은요, 하나님 안 됩니다. 저 못합니다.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 찾아가서 여호와 하나님 만났다고 그들에게 이야기해도 저들이 믿어요, 안 믿어요?
저들이 안 믿을 겁니다. 오히려 저한테 반발하면서 저를 고-, 공격할 겁니다. 저 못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모세가 대답을 합니다. 모세가 용기 없어 보이고 참 답답해 보이실 수는 있겠지만은요, 여러분, 모세의 말이 또 틀린 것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그 애굽에 살면서 하나님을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백 년 살면서 하나님을 기억했을까요? 많이 잊어버렸을까요? 대부분 잊어버렸어요. 기억하고 있는 몇몇 분들이 계셨겠지만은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종살이 했잖아요. 종살이를 아주 힘든 종살이를 하는데 내가 이렇게 막 힘든 삶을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 삶에 역사하시는 그, 그 은혜를 경험을 했습니까? 못했습니까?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한 적도 없었고 하나님을 눈으로 본 적도 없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지금 뭐가 보여요? 이집트에 있는 거. 피라미드. 그 당시에 여러분 피라미드 있었거든요. 그리고 고양이 이렇게 엎드린 거 있었잖아요. 스핑크스. 예, 뭐, 뭐 퀴즈 낸다고 하는 거 뭐 있잖아요. 뭐, 뭐 아침에는 뭐 네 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뭐 퀴즈 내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 당시에 모세가 살았을 당시에 스핑크스가 애굽 땅에 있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게 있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우상만 눈에 보이는 그 시대를 살아가는데 그들에게 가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셨다 라고 제가 이야기한들 저들이 믿지 않을 겁니다 라고 지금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세가 지금 못하겠다고 하는 이유가 일부분 이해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 모세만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사실은 오늘 우리도 모세하고 비슷한 일들을 경험하고 있고 비슷한 문제들을 우리가 겪으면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의 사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지는 사명을 맡겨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뭐냐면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보통 지상명령이라 그러잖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뭐로 삼아요? 제자로 삼아가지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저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죄의 종노릇하고 사단에 매여서 지금 지옥에서 살고 있는 저 사람들을 건져가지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주님께서 그 복음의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을 때 우리가 뭐라고 대답해요? 아멘 하고 나갑니까? 잘 안 돼요 라고 합니까? 우리도 모세하고 조금 비슷해요. 전도해야 됩니다 라고 하면은 전도하긴 하는데 된다고 해요? 안 된다고 해요? 전도가 안 맞아요. 전도가 준도가 아니고 여러분 전도가 안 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전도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우리가 가서 전한들 사람들이 안 믿습니다. 전도지 주어도 받지 않고 받은 사람들은 구겨서 버리거나 가방에 집어넣거나 뭐 거기다 건빵이라도 넣어주면 건빵만 받아가고 전도지는 버리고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전도하면서 하나님 전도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한들 저들이 듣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한들 저들이 거절하고 오히려 공격하는 사람들도 만나게 돼요. 예, 모세가 경험했던 일들을 여러분 우리도 지금 비슷하게 겪으면서 지금 살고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우리도 모세하고 비슷한 상황을 경험하고 있는데 그런 우리에게 또 모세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여러분 사 장 이 절을 보실게요. 자, 어렵습니다. 안 됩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출애굽기 사 장 이 절입니다. 자, 사 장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아멘. 이렇게 대답을 해요. 모세에게 물으셨어요. 너의 손에 있는 것이 지금 무엇이냐? 그러니까 모세의 손에 지금 지팡이가 들려 있었거든요. 양떼 돌볼 때 사용하는 지팡이입니다. 아주 평범한 지팡이고요. 아주 그냥 뭐 아주 그냥 지극히 평범한 어, 뭐 별로 다를 것 없는 지팡이를 모세의 손에 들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지팡이를 땅에 던져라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 아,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지팡이를 땅에 던지니까 그 지팡이가 뭐로 변했어요? 뱀으로 <laughs> 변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지팡이가 뱀으로 샥 변해갖고 막 이렇게 돌아다녔겠죠. 그럼 여러분, 뱀이 여기 돌아다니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도 나갑니다. 저도 안 들어와요. <laughs> 여러분. 저도 교회 못 들어올 것 같아요. 누가 좀 잡아주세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뱀이 막 다니니까 모세가 놀라가지고 막 뒷걸음질 치고 도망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손을 내밀어서 그 꼬리를 잡아라. 하나님 그러셨어요. 물론 여러분, 뱀은 꼬리 잡는 게 아니라 머리 잡는 거라고 보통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꼬리를 잡으라고 말씀하셨는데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지고 뱀의 꼬리를 잡으니까 또 다시 어떻게 됐습니까? 그 뱀이 다시 지팡이로 샥 변해버린 겁니다. 너무나도 놀랍고 너무나도 신비한 일이 지금 모세에게 벌어진 거예요. 일어난 거예요. 모세의 눈앞에서 또 모세의 손을 통해서 지금 너무나도 신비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보통 이렇게 놀랍고 신비한 일을 가리켜서 두 글자로 뭐라고 불러요? 기적. 그렇죠. 이렇게 너무나도 놀랍고 신비한 일들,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면은요, 보통 기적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보여주신 이 사건, 이 기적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는요 기적이라고 부르지 않으시고 다른 말로 부르셨어요. 사 장 팔 절을 보시면은 정리하시면서 이런 말씀하시거든요. 우리 사 장 팔 절 한번 보실게요. 자, 사 장 팔 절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팔 절.
자, 사 장 팔 절입니다. 자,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적이라고 안 하시고 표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기적하고 표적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릅니다. 기적하고 표적은요, 여러분, 다른 말이에요. 물론 비슷할 수는 있습니다. 기적을 부를 때 놀랍고 신비한 일이지요. 표적도 마찬가지로 놀랍고 신비한 일을 가리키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기적하고 표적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은요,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을 때, 표적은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표적은요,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을 때 그 기적이 무언가를 표시하고 누군가를 나타내기 위해서 일어난 기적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표적은 그냥 기적이 아니라 무언가를 표현해주고 누군가를 하나님을 그 표시하기 위한, 우리 하나님을 표시하기 위해서 보여주신 기적이 표적입니다. 기적이 일어났을 때, 만약에 여러분 예를 들어보세요. 그런 일은 제 생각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일어나겠지만은요, 제가 침만 놓으면 다 나아요. 네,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막 암 걸리신 분들이 막 낫고 막 돌아가시던 분들이 막 일어나고 막 그랬어요. 기, 제가 침만 놓으면 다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럼 누가 칭찬받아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할 때마다 나오면은요, 여러분, 와, 우리 성도님들은 그러지 않으시겠지만 다른 분들은 와, 그 교회 목사님 대단해, 그 교회 목사님 기도 잘해가 아니라 설교 잘해가 침 잘나 그러면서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면은요, 그 기적을 일으킨 당사자가 칭찬을 받고 그 기적을 행한 당사자가 찬양을 받습니다. 아니면은 반대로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 칭찬을 받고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 박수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기적은 여러분 주인공이 누가 되냐면은요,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표적은 주인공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표적을 일으키시고 표적을 행하시는 것은요, 사람에게 집중하라고 주시고 사람을 드러내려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기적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보게 하려고, 하나님을 보여주시려고, 하나님을 알려주시려고 행하시는 기적이 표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고 뱀으로 변한 지팡이가 다시 지팡이로 변하고 하는 기적이 일어났을 때 이 기적은 모세야, 너를 자랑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알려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저 사람들이 믿지 않더라도 그들에게 누구를 표시해 주라고요? 하나님이요. 여호와 하나님을 너는 그래도 전해야 된다. 저들이 믿지 않는다고 하지, 저들이 거절한다고 하지, 그래도 모세야 너는 너를 드러내거나 너를 자랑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clears throat> 드러내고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뒤에 가시면은 여러분 사 장 육 절 이하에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두 번째 표적을 또 베풀어 주세요. 자, 우리 사 장 육 절 한번 보실게요. <clears throat> 사 장 육 절입니다.
사 장 <coughs> 육 절입니다. 사 장 육 절. 자, 우리 찾으신 줄 알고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을 품에 넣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손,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을 품에 넣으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손은 어떤 손이에요? 조금 전에 지팡이를 던졌다가 뱀으로 만들고 뱀을 집어가지고 다시 지팡이로 만든 그 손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손을 어디다 집어넣어요? 품속에다 집어넣으라고 하셨어요. 꺼내서 보니까 그 손이 어떻게 됐습니까? 나병에 걸렸어요. 나병. 여러분, 나병은 심각한 병입니다. 우리는 뭐 피부병 정도 약 바르면 되지 않아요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때 당시에 나병은요, 형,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생긴 병이다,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을 했거든. 아주 무시무시하고 아주 무서운 병이 나병이에요. 그 손을 품에 넣었더니 나병이 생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다시 품에 넣었다가 빼니까 그 손이 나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두 번째 표적을 보여주시냐면은요, 모세야, 너의 손에 능력이 있는 게 아니야. 어, 뱀을 만들었다가 지팡이를 만들었다가 너 할 수 있는데 그것은 너의 손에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는 표적이다. 그러니까 모세야, 너는 너의 손을 자랑하지 말고 누구를 자랑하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그 여호와 하나님을 너는 자랑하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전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우리도 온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해야 되거든요. 저 사람들이 믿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들에게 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누구만 전해야 된다고요? 예? 예수님을 전하고 우리 하나님을 전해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그런 분들이 안 계시지만 가끔 보면은 이제 다른 교회 전도하시는 분들 만나잖아요. 다른 교회 전도하시는 분들 만나면은 그분들 그 전도하실 때 하시는 많이 듣게 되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누구 좋아요 그래요? 우리 목사님? 에? 아니, 모르시나? <laughs> 우리 목사님 좋아요. 우리 목사님 설교 훌륭하세요. 우리 목사님 아주 인자하세요. 우리 목사님 능력이 있어요. 우리 목사님 뭐, 뭐 손만 닿으면 뭐 병이 나으세요 하면서 목사님을 자랑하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목사님 자랑해가지고 와, 목사님 훌륭하신가 보다 해가지고 그 목사님 만나러 교회 갔더니 만족이 되겠습니까? 실망이 되겠습니까? 실망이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연스럽게 그분들은 다시 교회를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목사님이 아니라 교회 건물을 자랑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 교회 건물 좋아요. 뭐 가까이에 전철역이 있어요. 오시면은 뭐 커피숍도 있어요. 오시면은 뭐 무슨 시설이 잘 돼 있어요. 놀이방도 있어요 하면서 교회 건물을 자랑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건물 자랑해가지고 얼마나 좋은 건물인가 가서 봤더니 마음에 들어요? 실망이 돼요?
실망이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 교회 건물 자랑하면은 결국 실망하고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목사를 자랑해서도 안 되고요, 뭐 교회 건물을 자랑해서도 아니, 안 되고요. 우리가 자랑하고 우리가 드러내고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전해야 될 분은요, 우리 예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목사님 기도받으면 나아요가 아니고요, 예수님께 기도하면 낫습니다 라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러시죠? 그렇게 전하실 거죠? 네, 그렇게 전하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 좋아요가 아니고요, 우리 예수님 좋은 분이세요. 전하셔야 되고, 예, 뭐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교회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위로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구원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힘주십니다 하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하려면 예수님을 전해야지 왜 목사를 전하고 왜 교회를 전하느냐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할 때 늘 예수님 한 분만 전하시고 우리 하나님 한 분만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히스기야 왕을 기억하실 때 제가 자주 말씀드려서 이제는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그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이겼잖아요. 하나님께서 거의 점령당할 뻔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룻밤 사이에 그 앗수르 군대를 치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건지셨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하신 은혜를 경험했어요. 그 뒤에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며칠 안 지나면 이제 막 죽을 그 상황에 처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오 년 동안이나 생명을 또 연장시켜 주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시고 히스기야의 병을 고치시고 생명을 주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고 하나님께서 고치셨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그렇게 앗수르를 이겨내고 병에서 고침을 받았다는 소문을 듣고서는 저 멀리에 있던 바벨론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앗수르를 어떻게 이겼느냐, 당신은 죽을 병에서 어떻게 살아났느냐, 이게 궁금하니까 히스기야를 찾아왔습니다. 와가지고 물었겠지요. 당신은 어떤 전략을 써서 앗수르를 이겼습니까? 무슨 무기를 썼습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도 앗수르를 이길 수 있습니까? 병은 어떻게 고치는 겁니까? 히스기야에게 묻지 않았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부처, 부처 믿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께 어떻게 병 나으셨어요? 라고 물으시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어? 하나님께서 고치셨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믿음 좋으셔가지고 그렇게 하시겠죠. 근데 여러분, 히스기야는 뭐라고 대답했냐면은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히스기야가 말하지를 않았어요. 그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왕궁 창고 보여주고 성전 창고를 다 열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요, 우리가 힘이 세서 이긴 거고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 병을 고친 겁니다 하면서 자기의 힘을 자랑하고 나라의 힘을 자랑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바벨론 사람들에게 그걸 다 보여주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힘과 권세를 그 사람들에게 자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잘한 겁니까? 잘못한 겁니까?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찾아가셔서 말씀하시기를, 히스기야야, 너가 그렇게 바벨론 사람들에게 다 열어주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결국 예루살렘 성전은 그들에게 무너지게 될 것이다. 너 때문에 성전이 무너지게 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자랑하고 교회 건물을 자랑하면은요, 그 교회는 바르게 서겠습니까? 무너지겠습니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 위에 서 있는 교회, 아니면은 여러분 사람의 능력 위에 서 있는 교회는요, 무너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 위에 서 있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예수님만 전하는 교회가 된다면은요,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주목해 보시고 우리 교회를 더 든든하게 또 더 건강하게 세워주시리라 믿습니다. 바라는 여러분, 우리를 더 든든하게 세워주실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시면서 언제나 우리 예수님만 자랑하시고 우리 하나님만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시면 바울 사도가 에베소에서 전도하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 가서 보니까 바울 사도가 에베소에 가서 보시니까 거기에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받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니까 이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알고 했는데 예수님은 잘 모르고 예수님을 믿지는 않는 거예요. 세례 요한까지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바울 사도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거든요. 근데 바울 사도가 어떤 말씀 전하는가 보세요. 여러분, 사도행전 십구 장입니다. 여기만 찾아보실게요. 자, 사도행전 십구 장 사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사 절. 사도행전 십구 장 사 절, 신약성경 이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이십 페이지에 사도행전 십구 장 사 절입니다. 자, 사도행전 십구 장 사 절, 신약성경 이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자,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아멘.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지만 바울 사도가 지금 누구를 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전하고 있어요. 이때 다, 바울도 사실은 여러분 능력이 있었잖아요. 어, 바울 사도도 엄청난 은혜들을 많이 경험했었고 바울 사도도 기도하면 병이 낫고 하는 역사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바울 사도가 전도하러 다니면서 나한테 오세요, 나를 따라오세요, 내가 능력이 있습니다 하면서 자기를 자랑하는 것 아니고요. 여러분, 예수님을 전합니다. 세례 요한이 증언했던 분, 세례 요한이 믿으라고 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 그 구약에서 말씀하신 메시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바울 사도가 예수님만 전했어요. 여기에 바울이 자기 자랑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드러내지도 않고 내, 제가 기도하면 낫습니다. 뭐 저한테 오시면 기도 응답 받습니다. 뭐 우리 교회 오시면 모든 역사가 일어납니다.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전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자, 십구 장 오 절 육 절 보세요. 그 아래. 자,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그 아래 부분. 자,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아멘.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을 전했더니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들에게 세례받은 자들에게 바울이 안수하니까 성령님이 임재하셔가지고 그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는 놀라운 역사가 그 에베소 지역에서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주님께서 그곳에 은혜를 주시고 역사를 행하셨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그 아래 말씀 보시면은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에도 마음이 굳어가지고 듣지 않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바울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는요, 계속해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듣지 않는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끊임없이 전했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그 아래 또 보실게요. 구 절 십 절입니다. 십구 장 구 절과 십 절. 십구 장 구 절과 십 절. 자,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가 이 년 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굳어진 마음이 깨지고 그 지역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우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목사를 전할 때가 아니라, 교회를 자랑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고 우리 하나님을 자랑할 때 역사가 일어나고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할 때 저들의 마음이 깨지고 무너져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바라기는 여러분, 저들을 돌이키시고 저들의 마음을 회개하게 하실 우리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시면서 사람이나 교회 건물이 아니라 날마다 예수님의 어, 십자가 복음만 전하시고 우리 예수님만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제 이사 가면서 어, 전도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전도 제가 뭐 아무 생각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실 수 있겠지만 눈 뜨자마자 고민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고민돼요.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눈 뜨자마자 눈 감을 때까지 계속해서 고민이 되고, 뭐 보이면은 이렇게 하면 좋을까, 저렇게 하면 좋을까, 저도 고민이 많이 됩니다. 얼-, 며칠 전에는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여러분 요즘에 그 붕세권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붕세권? 역세권은 들어보셨죠? 역 근처에 있는 건물들이나 집들을 역세권 그러잖아요. 여러분 붕세권이 있어요. 붕어빵 세권입니다. <laughs> 요즘에 붕어빵 가게 찾기가 어렵고 붕어빵 가격이 비싸지니까 붕어빵 잘 팔지 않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붕어빵을 먹고 싶은 거예요. 찾기 어려우니까 사람들이 이 붕어빵 있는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나는 붕세권에 살고 있다 하면서 되게 좋아하고 <laughs> 되게 자랑스러워요. 심지어는 여러분 겨울이 되면은요, 어플을 만들어가지고 그거 지도에 찍어서 여기 붕어빵 팔아요, 여기 붕어빵 팔아요, 그거를 서로 공유하기도 해요. 붕어빵이 여러분 굉장히 귀해졌습니다. 제가 그거를 보면서 야, 전도할 때 붕어빵 한 마리씩 담아줄까? 아, 이거 하겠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냥 아이디어만. 붕어빵 기계 가격까지 제가 알아봤거든요. 한 사오십만 원 하더라고요. 전기 꽂아서 하는 거. 재료 사다가 이거 한 마리씩 하면 단가가 얼마나 나올까? 혼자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거 하면 받을까? 저거 하면 받을까? 고민을 제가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붕어빵을 담아주든 건빵을 담아주든 물티슈를 담아주든 아니면 뭐 마스크를 담아주든 중요한 것은 누구를 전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어떤 것을 담아서 전해주든 여러분 무엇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나눌 때 저들의 마음이 무너지고 깨어져서 정말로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 주님께서 이루시고 행하십니다. 바라기는 그 역사를 우리 성도님들은 소망하시면서 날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만 전하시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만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찬송합니다. 찬송가 여러분 오백십 장입니다. 오백십 장.